근데 저는 세미나가 아니잖아요.
다 해냈죠.
세미나가 아니고 개인 어떤 그, 그 필더의 쟁의의 자격으로 갔기 때문에 저는 성공을 시켜야 돼요, 무조건.
음, 그죠.
맞아요.
어.
성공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열 건 중에 다섯 건은 막 태우고 녹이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많이 이렇게 그런 거 많은데 저는 그러면 안 되니까
맞아요.
가서 정말 하, 죽을 둥 살둥 하는 거예요. 그냥 제가 결과가 이렇게 다 어느 정도 이제 잡혔다 싶었을 때 그때 이제
아, 좀, 좀 낫죠.
네, 올라오는
올라오는 그, 네, 오르가즘,
아,
오르가즘.
네, 쾌감, 네.
변태. 오래가지고, 야, 오래가지고 변태. 대박. 그 여기서, 여기서 있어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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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렇게 하면서 사실은 그 제가 얻은 게 되게 더 많아요.
음.
공부도 너무너무 많이 됐고요.
아, 네네.
너, 그리고 가, 갈 때마다 그 늘 최소한의 약을 가지고 가다 보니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펌제는 무조건 그 피에이치 십짜리 제일 건강 모용 볼륨 매칭 약,
저는 그게 감동이었다니까, 사실.
음, 음,
건강한 머리도 한 십 분이면 죽어버리는 거.
네.
음,
그리고 또 클리닉제도 피피티 한 개 만들고, 물론 가방 속에다 예비 제가 쓰는 클리닉제는 저희 샵에도 클리닉
피피티. 야.
음, 음,
많이 해요. 근데 혹시 몰라서 들고는 다니면 바로 이렇게 앞에서 꺼내는데, 그게 가령 그런 생각이었어요.
음.
동네 여건상, 원장님의 여건상 매직을 오만 원밖에 못 받는데 삼만 사천 원짜리 오페라를 쓸 수는 없잖아요.
음,
저는 이게
음, 그렇죠. 이게 맞아요.
네, 그렇잖아요.
와닿더라니까요, 진짜. 네, 맞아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만 원짜리, 팔천 원짜리를 약을 가지고도 충분히 퀄리티 있게 뽑아낼 수 있는 방법을, 그런 어떤 원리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 드려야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 모든 어떤 그, 어, 거를 거기다 초점을 맞췄어요. 그냥.
음,
자, 자, 죄송하지만 그렇다 한다면 그 원리를 아시잖아요. 그럼 공부를 해서 알아낸 거죠?
공부를 해서 알아낸 것보다는 실패를 굉장히 많이 하면서 얻은 거죠.
네.
체득이 된 거죠.
음.
음,
체득이 된 거죠. 그러니까 열펌이 처음 나왔을 때가 이제 저 샵 오픈할 때였었어요. 그때 구십칠 년도
음, 음,
네.
매직이 먼저 나왔고, 아, 세팅이 먼저 나왔나 헷갈리다.
네.
음.
그리고 네네.
매직이 먼저 나왔어.
어, 헷갈려. 아, 어쨌든
네. 네.
음,
세팅하고 매직이 처음 나왔을 때는 그거는 그래 소수의 전유물이었는데, 어느 날 디지털이 나오면서 혁명이 일어났잖아요.
음, 그렇죠.
어.
모든 샵에서 열펌을 하기 시작했잖아요.
어.
음, 음,
그때부터 이제 고객들 머리가 작살나기 시작했고, 이제 완전히
음,
타기?
네,
음,
음.
타고 녹고 뭐 완전히 예, 개념이 없었을 때니까.
타고 놓고.
맞아.
그래서 어떤 이제 그런, 그런 부분들 저도 제가 잊지도 못해요. 매직 처음 약을 갖고 왔는데요. 매직약 이렇게 매직약 라벨을 보니까
네.
음,
뭐라고 써있냐면은, 자, 건강모, 이제 도, 건강모 도포하시고 이십 분 열처리하시고 십 분 자연 방치하시고 세척을 하신 후에 완전히 건조해서 피세요, 중화하세요.
음, 음,
아, 써있길래.
이제 그렇게 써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렇게 따라했어요.
따라하셨네요.
따라하다 보면은 볼에 약이 좀 남아요.
네.
그럼 저는 또 선심을 쓴다고 브러쉬에다 이렇게 딱 떠가지고 그 손님 정수리에다가 닭꼬치 양념 바르듯이 딱, 딱 발라줘.
아, 더 발라요.
약, 어, 좋은 약 더 발라드리는 거예요.
어.
그리고 열 처리까지 이렇게 해요.
아,
이야,
그럼 다음날 아침에 손님 그 정수리에 이렇게 헬기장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오시잖아요. 이렇게 예, 예, 오시고 막 그러고 있는데 어느 날 이제 저희 가게에 경력 육 개월 차 인턴이 들어왔어요.
대박.
음,
들어왔는데 걔한테 약을 발라라?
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네, 그러더니 봤는데 약을 반만 발라놓은 거예요, 얘가. 이 친구가.
음, 음,
그래가지고 혼내려고 야!
음,
그러고 딱 가는 순간 그 약 발라놓은 걸 보고 한 대 빵 맞았어요. 저는 마음속으로.
너무 잘 발랐구나, 아이가.
음,
아니, 일반 펌을 할 때 우리도 그때 옛날에는 아날로그 펌 시절 때 일반 펌을 할 때는 분명히 건강모에는 치오를 쓰고
음,
맞습니다.
손상모에는 시스를 이렇게 쓰고
음,
시스템 있었죠.
그래서 구별해서 약을 발랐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 친구가 모발의 모질에 따라서 약을 갖다가 연화를 갖다가 나눠서 해놨더라고요.
와우.
야, 육 개월이면 거의 다 테러범 수준인데.
아니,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많이 하는 샵에서 그거를
음. 아,
배워온 거구나.
배워서 온 친구예요.
배웠구나. 아, 앨범을.
와우.
음,
와, 이게 뭐지? 매직도 펌이구나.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이제 그 어떤 연, 연화의 어떤 기분을, 기본 세팅도 마찬가지였어요.
음.
세팅 옛날에 그 유에프오 처음 육백만 원 할 때
그렇죠. 음,
처음에 제가 열한 명인가 다 결과가 똑같았어요.
음,
마지막에 로드 아웃 할 때요. 로드랑 머리카락이랑 종이랑 다 붙었어요.
붙었어. 맞아.
음.
네.
붙었어.
그렇지,
바삭바삭.
바삭하게,
바삭.
네.
바삭하게. 그때도 거기 레시피 보면은 이제 그때는 연하는 말이 없었잖아요.
맞습니다.
약 바르고 약 바르지 않으면 몇 분 몇 분 있다가 완전 건조하시고 말고 바삭하게 말리시고 어쩌고 저쩌고.
과자 대치 과자.
네, 네. 열한 명을 내리 태워 먹으니까 어, 미치겠더라고요.
<laughs> 멘붕 오죠.
하, 하기, 하기도 싫고 아, 안 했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하면 팔만 원인데
어.
맞아.
음,
하면 팔만 원인데 어느 날 이제 손님이 그 바깥에 걸린 그 기계를 멋있잖아요.
어, 멋있어요.
기계가 보고 들어오신 거예요.
음, 그죠.
들어오셔가지고 세팅 펌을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어우, 뱃속에서 갑자기 <laughs> 미치겠네.
어, 지금 들려요?
드세요, 드세요.
네, 아우, 네.
어, 네. 아, 먹을 게 없네.
뭐, 뭐, 뭐.
우리가 쿠키라도 있어야 되는데.
근데 세팅을 했는데 너무 바쁘니까 어차피 또 태워 먹겠지, 또 녹여 먹겠지 하고 바쁜 날이었는데 말았어요. 그냥 이렇게 연화 보고 연화 안 말리고 그냥 수분이 막 흥건한 상태에서 시간 없이 말릴 시간 없이 그냥 말았어요.
안 말리고? 그렇지. 어.
말고 세척하고 나왔는데 그날, 그날 제가 컬을 처음 만난 거예요.
대박. 그렇지. 수분이 있었으니까.
수분을 만난 거죠.
음.
그러니까 그, 그런 식이었었어요. 제가 지금 다 체득을 했던 게 것들이 다 계속 태우고 녹여 먹고 실패하고 뭐 요즘 아이롱도 마찬가지예요.
음.
아이롱도 마찬가지고 아이롱도 제가 사실은 시작한 지 이제 이 년밖에 안 됐어요.
아, 그 얘기는 하지 마시지.
<laughs> 네.
<laughs>
괜찮아요. 저
아, 오늘 내가,
아니, 뭐, 연수가 중요한 게
네.
아니, 오늘 내가 이 제목을 숏 아이롱의 대부 이렇게 하려고 그랬어요.
아니야.
근데 나한테 갑자기, 아, 나 이 년밖에 안 했어. 이러는, <laughs> 이러는 거예요.
예.
야, 네, 하여튼, 아우, 대박.
<laughs> 네, 예, 그게 그 숏 아이롱, 그러니까 아이롱 펌 같은 경우도 이제 시작한 지 이 년밖에 안 됐는데 이 년 전에 한 열 명 태워 먹었어요.
음. 어.
우리, 우리, 우리 착한 우리 교회 집사님들.
음.
네.
어, 교회 다니세요?
아, 예, 제가 나름, 나름,
어, 엄청나세요.
어, 어, 할렐루야입니다.
나름, 어, 술 먹는다고 얘기했는데, 아, 이거 안 되는데, 네, 네.
네, 네, 교회, 교회, 교회.
아, 예, 그러시구나.
네, 아, 집사님.
아, 예, 네, 아, 예.
저, 저, 저 성가대.
아, 저 그러세요?
<laughs> 아, 찬양 하나 드려야겠네.
네. 네, 예.
죄송합니다.
그래서, 음.
갑자기 숙연해져.
아니, 갑자기, 갑자기 이게 방송이, 아니, 근데 <laughs> 찬양한다니까.
아, 예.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네, 네, 집사님 이러니까.
죄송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 절단이신 분들 죄송하고요. 자, 빨리 이어, 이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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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제 수분을 만나서.
네, 그래서, 네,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그렇게 다, 아이롱 같은 경우도 제가 그 바로 도전해가지고 열 분 이렇게 뭐 태우기도 하고 겪으면서 혼자서 정말로 연습을 많이 했어요.
음. 음.
진짜로. 정말 연습을 많이 하고 노력 많이 하고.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저보고 이 년밖에 안 됐다고, 이 년밖에 안 된 녀석이 강의하러 다닌다고
음.
음,
사실은 그 아이롱 선배들이 뭐라고 또 많이 하시고 또 이제 어, 어떤 그 의견도 많이 주시고 그러는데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다닐 수 있는 게 좀 <laughs>
음, 음,
맞아.
네.
음,
맞아, 맞아. 아니, 왜냐면, 보면, 그, 왜냐면 제가 지금 가장 솔직히 말해서 기존에 많이 미미쇼에 나왔던 그 선배님들도 그렇지만, 뚱 원장님이 가장 이제 나왔을 때 이 방송을 보는 시청자들이 뭘 느꼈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는,
네.
음,
저번에 조피디 원장님도 그랬지만, 지금 당장 아, 먹고 살고 싶거든요, 사실.
음,
팔만 원 더 벌고 싶단 말이죠.
음, 음, 음.
음.
근데 정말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사실.
음, 음.
그 사람들이 티비에 월 시, 아니 뭐 욕하는 게 아니고, 욕하는 게 아니고 제가 월 십, 십 얼마 얘기하려다 지금 그게 기억이 안 돼서 그런
<laughs> 네.
음, 음, 음,
거지. 그러니까 일 년에 월 십삼만 얼마 이거 결제해가지고 그걸 본들, 솔직히 제가 윤길찬 뚱원장의 쇼 나이로 뭐 나오잖아요, 그 티비에.
네.
음,
네.
그걸 본들, 아니 그걸 할 손님이 없는데 그걸 어, 본들 뭘 하겠냐 이거예요.
음,
저는 그래서 정말 그런 게 가장
음.
음, 음,
이걸 보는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그거예요.
음.
음,
그 손님을 기존에는 저 요즘에 좀 저도 죄송한 얘기지만 저도 원리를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사실.
음, 음,
그래서 자꾸 배우니까 어, 손님의 모-, 머리에 약을 하나 더 발라줌으로 인해서 클리닉 하나 안 하고 약을 하나 더 발라줌으로 인해서 머리가 되게 윤기 나더라고요.
음, 음, 음,
그걸 선배님들 많이 보면서 배웠거든요.
음,
그럼 그 손님이 다음에 손님을 데리고 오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듣기에 티비가 있지만 티비를 틀지도 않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손님들이 있을 때 주변 손님하고 얘기도 잘 안 하신다고 해요.
음,
그만의 그게 뭐가 논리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음.
논리라고 표현해야 되나?
집중.
이유가 있을 텐데.
네.
음,
네. 그걸 한 번만 좀 말씀해 주시죠.
우리, 음, 우리는 되게 그 책임감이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음,
우리가 우리의 손으로 뭔가를 잘못하면은 그 손님의 라이프가 한 달이 깨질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음, 음, 맞아요.
깨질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뭔가 시간을 할애하고 돈을 할애하고 스타일을 저희한테 의뢰하러 오실 때는 좀 집중해서 받고 싶어 하잖아요.
음,
우리는 마찬가지잖아요, 그거 다.
맞아요.
음,
근데 가령 뭐 저희 샵에서는 제가 처음에는 오해를 많이 받았는데 저는 작업을 하고 있을 때 뒷손님이 저한테 말을 시키면 잘라요.
음, 음,
이 손님 진행하고
어, 하고 한다?
음,
진행하고 다시 해드릴게요.
음.
음.
처음엔 뭐라 뭐라 하셨는데
아, 그러면 내가 손님 다 연기할게.
네.
음.
나 머리 언제 해줘?
네.
아니, 죄송한데.
뭐지?
아니, 여기 제가 손님 할게요.
어.
자.
네.
야, 뭐야?
아니, 아니, 아니.
너 머리가 왜 그래? 다 탔어. <laughs> 재명이도 머리 다 탔어.
대기 손님을 되게 많이 안 둬요. 손님을 되게 많이,
어.
음,
되게 많이 안 두고 그냥 일을 집중적으로 할 수 있게. 아마 그리고 저희 샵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에서 일을 제일 조금 하는 샵일
음,
그죠. 근무 시간이 어떻게 되세요?
거예요.
음.
근무 시간은 저희가 열한 시 오픈을 해가지고 여덟 시 반에 문을 닫고요.
여, 몇 시요? 여덟 시, 어, 여덟 시 반.
여덟 시 반, 네, 여덟 시 반 막 닫고
음.
음?
금요일하고 일요일 날은 두 시부터 여덟 시 반까지 근무를 해요.
어.
그리고, 네.
아, 두 시부터 여덟 시 반까지. 음,
그리고 이제, 어, 돈이요?
돈은 언제 버시고?
<laughs> 그리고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는 뭐 이제 휴무도 이제 월 육 회,
음. 월 육 회.
와우.
네, 월 육 회 가고,
음.
그 선생님 유희 실장님.
네, 네, 네.
음. 잘 지내시죠? 네.
<laughs> 아, 네,
부럽습니다.
네. 그러니까 원장님하고 같이 일하는 건 영광인 것 같습니다.
아유, 네. 네, 어,
음.
그러니까 알랑가 몰라.
충성하란 말이야.
어.
이 기술 다 가져가야지.
<laughs> 아,
그러니까. 근데 원래 같이 있어도 다 모를 수 있어요.
네, 몰라요.
예, 왜냐면 또 카스 같은 데 보잖아요.
네, 네. 음.
둘이 앉아가지고 아, 여름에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 사진도 있어. <laughs> 너무 친할 수 있는데 유희 실장님은 정말 행복하신 분입니다.
네.
음, 맞아요.
제가 대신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laughs> 그래서 그 대신 미친 듯이 일해요.
어, 좋다.
음,
맞아.
그 안에.
딱 함축적으로.
그 사이에, 예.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저희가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좀 불편하신 시간대인데, 시간대인데 그래도 고객님들은 그 시간에 이제 어쩔 수 없잖아요.
음,
저희 틀이니까 그게.
음. 음.
음.
저희 틀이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 해가지고 좀 더 효율적으로 일을 하려고 그래도 뭐 한 달에 저희가 사백오십 분 정도는 이제 스타일링을
와.
오, 한 달에 사백오십 분.
하거든요. 네.
음.
사백오십 분이면, 한 달에 사백오십 분이면
아, 뭐, 두 분이서?
예.
어.
엄청난 거예요, 진짜.
예. 두 명이서.
대박, 대박.
그래서 저희가 그래서 동선이 되게 간단해요. 펌이나 이런 그런 것들이
음.
음, 그냥 다, 맞아.
동선, 네, 동선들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동선을 짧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음. 그러면 임포에 사람 이- 있어요?
없어요.
매니저 없어요? 그럼 계산, 머리하고 있는데 계산하러 나가는 왔다 갔다 그때는 말하시고.
네, 왔다 갔다 해요. 네, 그렇죠. 어, 그때는 저- 정중하게 돈 주실 때.
아.
예. 저희는 뭐 손님들이 그러면 안 되는데 뭐 약간 그 골목샵의 특징이랄까요? 거의 고객님들 구십오 퍼센트가 셀프로 커피를 타서 드시고요.
나.
야, 너 경험해봤어.
예, 드시고 어, 그리고 뭐 저희가 이렇게 대접해드릴 저 일을 하고 있으면 못하니까.
음. 음. 음, 음.
아니, 근데 제가 그런 얘기 많이 해요.
네, 네.
아니, 미용실 머리 하나 커피 먹으러 왔어?
맞아, 맞아.
아, 커피숍을 가야지. 제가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어, 어, 이제 그러고, 근데 다들 이제 요즘 이해해 주시니까, 이해해
어.
음, 음,
주시니까 이제.
근데 그 원장님이 하고자 하시는 그 미용 색깔을 솔직히 말하면 잃어버릴 수 있을 환경일 것도 있어요. 왜냐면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근데 그걸 지켰단 말이에요, 지금.
음,
네.
근데 신기하게 그걸 지켰는데 다른 이들이 봤을 때 그게 이제 롤모델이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 뭔가 변화가 일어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그 변화에 같이 가려면 어떤 마인드가 돼야 될까요, 오너들이? 한번 조언 한마디 해주세요.
저는 미용을 이십 년 차부터 다시 시작한 기분이에요.
아, 다시 시작하는.
그러니까, 네.
아, 지금 총?
그러니까 총 이십사 년을 미용을 했는데 저는 이제 경력이 사 년 된 느낌.
네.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은, 어, <laughs> 예.
이야, 내가 선배네. <laughs>
맹 선배님. 네. 그러니까 뚱원장이라는 개인 브랜드를 갖게 된 게 사 년이에요. 사 년. 네.
음, 음,
아, 그럼 그전에는 윤길찬 원장이었어요?
그리고 그냥 뭐 저희 샵이 우선이었죠. 머리엔, 머리엔이었는데
음,
거기다가, 어, 개인 브랜드를 만들려면 그 어떤 개인의 힘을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색깔을 넣어야 되고, 색깔을 넣어야 되고, 그래서, 음, 그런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캐릭터도 만들고 색깔도 만들고 제 샵의 그 고집, 저희 샵은 단 한 장의 피오피도 안 붙어 있어요.
맞습니다. 음, 맞아. 맞아.
음,
깨끗해요.
그냥 깨끗해,
음.
아, 붙일 공간이 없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그리고 네, 네, 아틀리에,
지금은 아, 아, 아틀리에.
아틀리에.
예, 예, 예.
잘 부탁드립니다, 원장님.
예. 아, 간만에 주셨어요.